안녕하세요. 언제나 정직한 발품 MJ 하우스입니다. 금일은 파주 야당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빌라를 찾아왔습니다. 전용면적 20.4평, 실사용면적 34평, 테라스까지 갖추고 있는 세대입니다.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으며 홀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4m가 넘는 폭으로 되어 있으며 헤링본 강마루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물론 시스템 에어컨도 시공되어 있네요. 주방은 11자 형태로 되어 있으며 멀바우 아일랜드 식탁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이 없는 화이트의 깔끔한 인테리어이네요. 다용도실에는 전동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부터 안방까지 테라스가 기역자로 이어지게 되니 참고 바랍니다. 안방은 3m 폭이 넘는 넓은 공간입니다. 드레스룸이 기역자로 크게 되어 있어 수납을 넉넉하게 할 수 있겠네요. 욕실에는 비데가 시공되어 있으며 파티션도 설치 예정입니다. 거실 뒤로 멀티룸이 되어 있고 폴딩도어로 거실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꽤 넓은 사이즈이네요. 방도 크기가 동일하며 3m가 넘는 폭으로 되어 있네요.
각 방에는 온도 조절기가 따로 시공되어 있네요. 지금까지 언제나 정직한 발품 MJ 하우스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좋은 집을 더 보고 싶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